토라포션 성경 읽기입니다. 수콧 이, 초막절 이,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삼 장 사십사 절, 열왕기상 팔 장 이 절에서 이십일 절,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가 태어날 때 칠 일 동안 어미에게 있어야 하고 팔 일째부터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로 기쁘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 그러나 소나 양을 그 새끼와 함께 같은 날에 너희는 잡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 희생제물로 제사 드릴 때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제사 드려야 한다. 그날에 그것이 먹혀야 하니 너희는 그 중에 조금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명령들을 지켜야 하고 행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거룩하게 여겨져야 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너희에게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했다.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는 거룩한 모임들로 그들을 소집해야 할 여호와의 기일들을 그들에게 일러야 한다. 이것들이 내 기일들이다. 육 일 동안 너는 일을 해야 한다. 그러나 칠 일째는 안식일 중에 안식일, 곧 거룩한 모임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날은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이것들이 여호와의 기일들이니 너희가 각각 그 기일에 그들을 소집해야 하는 거룩한 모임들이다. 첫째 달 십사 일 저녁 때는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그리고 이달 십오 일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다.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너희는 먹어야 한다. 첫날에 거룩한 모임이 너에게 있어야 하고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칠 일 동안 바쳐야 한다. 칠 일째에는 거룩한 모임이 있으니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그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의 수확물을 너희가 거둘 때 너희 수확물의 첫 곡식단을 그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그러면 그는 그 곡식단을 여호와 앞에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흔들어야 하니 그 안식일 다음 날에 그 제사장은 그것을 흔들어야 한다.
너희는 그 곡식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여호와께 올림 제물로, 또 곡식 제물로 기름에 섞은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파를 여호와께 기쁜 향기인 사르는 제물로, 또 술 제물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바쳐야 한다. 너희 하나님의 제물을 너희가 가져오는 바로 그날까지 빵과 볶은 곡식과 햇곡식을 너희는 먹지 말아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다. 그리고 너희는 그 안식일 다음 날, 곧 너희가 그 흔드는 제물인 곡식단을 가지고 온 날부터 칠 주 안식일을 완전하게 세워야 한다. 일곱 번째 안식일 다음 날까지 너희는 오십 일을 세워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 새 곡식 제물을 바쳐야 한다. 너희 사는 곳들로부터 너희는 흔드는 제물인 빵 두 개를 가져와야 한다. 그것들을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파로 만들어야 하고 발효된 것을 구워야 한다. 이는 여호와께 첫 소산물이다. 너희는 그 빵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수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그 곡식 제물과 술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올림 제물이 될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 기쁜 향기인 사르는 제물이다. 너희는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 희생 제물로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드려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흔드는 제물로 그 첫 소산물인 빵과 함께 어린 양 두 마리 위에서 흔들어야 한다. 그것들은 여호와께 거룩한 것으로 그 제사장의 것이다. 너희는 바로 이날에 소집해야 한다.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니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너희 대대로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영원한 규례다. 너희는 너희 땅의 수확물을 거둘 때 네 밭모퉁이까지 모두 다 거두지 말아야 하고 네 수확물 중 떨어진 것을 줍지 말아야 한다. 가난한 자와 나그네를 위하여 그것들을 내버려 두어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일곱째 달 초하루는 안식일이다. 투르아를 부는 기념일이고 거룩한 모임이다. 너희는 어떤 일상의 일도 하지 말고 사르는 제물을 여호와께 바쳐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정녕 이 일곱째 달 십 일은 속죄일이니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 너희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사르는 제물을 여호와께 바쳐야 한다. 어떤 일도 너희는 바로 이날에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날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는 속죄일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바로 이날에 자신을 괴롭게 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져야 한다. 바로 이날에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목숨을 그 백성 가운데서 내가 멸할 것이다. 어떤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그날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니 너희는 너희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 그달 구 일 저녁, 곧 그날 저녁부터 그 다음날 저녁까지 너희는 너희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이 일곱째 달 십오 일부터는 여호와께 칠 일 동안 초막절이다. 거룩한 모임인 첫날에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칠 일 동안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팔 일째에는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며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날은 성회가 있다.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이 날들은 너희가 거룩한 모임으로 소집해야 하는 여호와의 기일들이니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과 희생 제물과 술 제물, 제물을 각각 그날에 바치기 위한 기일들이다. 여호와의 안식일들과 너희가 여호와께 바치는 선물 제물들과 모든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 외에 바쳐야 한다. 정녕 일곱째 달 십오 일에 너희가 그 땅의 소산을 거둘 때 너희는 칠 일 동안 여호와의 명절을 지내야 하니 첫날이 안식일이며 팔 일째가 안식일이다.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첫째 날에 아름다운 나무의 과일과 종려나무 잎과 무성한 나무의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 일 동안 기뻐해야 한다. 너희는 그날을 여호와께 명절로 일 년에 칠 일 동안 지내야 한다. 이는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일곱째 달에 너희는 그날을 명절로 지내야 한다.
너희는 초막에서 칠 일 동안 지내야 하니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원주민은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는 너희 자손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할 때 그들을 초막에서 살게 했다라는 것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기 위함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모세가 여호와의 기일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열왕기상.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에타님월의 명절, 그것은 일곱째 달이다. 명절에 실로모 왕에게로 모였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왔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이 그 궤를 메었다. 그들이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그 천막 안에 있는 성소의 모든 기구를 여호와의 집으로 올렸으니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올렸다. 그때 실로모 왕과 그에게 모인 이스라엘 온 회중은 그 궤 앞에서 너무 많아 셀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소와 양으로 제사드렸다. 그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자리인 내실 곧 지성소로 가져왔으니 그룹들의 날개들 아래로 가져왔다. 참으로 그룹들이 그 궤의 자리에서 날개를 펼치고 있었고 그룹들이 궤와 그 운반체들 위를 덮었다. 운반체들이 길어서 운반체들의 끝들이 내실 앞에 성소에서 보였으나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그것들이 이날까지 거기에 있다. 그 궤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고 나서 그들과 함께 언약을 맺었을 때 모세가 호렙에서 두었던 두 돌판만 있었다. 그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집을 가득 채웠다. 그 제사장들이 구름 때문에 섬기려고 서 있을 수 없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집을 가득 채웠기 때문이었다. 그때 실로모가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흑암에서 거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나 제가 당신을 위하여 높은 집을 정녕 지었으니 당신께서 영원히 사실 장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자기 얼굴을 돌려서 이스라엘 온 공동체를 축복하였고 이스라엘 온 공동체는 서 있었다. 그가 말하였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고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미츠라임에서 나오게 한 그날부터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 이름이 있을 집을 지으려고 어떤 성도 택하지 않았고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있도록 다윗을 택했다. 내 아버지 다윗의 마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을 짓는 데 있었으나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이 내 이름을 위한 집을 짓는 데 있으니 그것이 네 마음에 있는 것은 네가 잘한 것이다. 그러나 너는 그 집을 짓지 못하리니 오직 네 허리에서 나오는 네 아들이 내 이름을 위한 집을 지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자신이 말씀하신 자신의 말씀을 이루셨으니 내가 내 아버지 다윗 대신에 일어나서 이스라엘 보좌에 앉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을 지었다. 그리고 그가 미스라임 땅에서 그들을 나오게 하실 때 우리 조상들과 함께 맺었던 여호와의 언약을 담은 그 궤를 위하여 한 장소를 내가 거기에 두었다. 요한복음. 이제 명절 중반쯤 되자 예슈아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셨다. 그러자 예후다인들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 자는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글을 아는가? 그러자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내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그분의 뜻을 행하기를 원한다면 이 가르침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는지 아니면 나 자신에게서 나와서 말하는 것인지 알 것이다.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말을 하는 자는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자이나 보내신 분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며 그 속에 불의가 없다. 모세가 너희에게 토라를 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토라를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다. 왜 나를 너희는 죽이려고 하느냐? 군중이 대답하였다. 당신은 귀신이 들렸소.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한단 말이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내가 한 가지 일을 하여 너희가 모두 놀라고 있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주었기 때문에, 물론 그것은 모세로부터 생긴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로부터 생긴 것이다. 안식일에 너희가 사람에게 할례를 행한다. 모세의 토라를 어기지 않으려고 사람이 안식일에 할례를 받으면서 안식일에 한 사람을 온전히 낫게 해주었다고 내게 화를 내느냐. 외모로 비판하지 말고 의로운 비판을 하여라. 예루살렘 사람 중 몇 사람이 말하였다. 이 자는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바로 그 자가 아니냐. 그가 드러내놓고 말해도 아무도 그에게 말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혹시 지도자들은 이 사람이 그 마시아라는 것을 진실로 아는 것은 아닐까. 그러나 그 마시아께서 오실 때는 아무도 그분께서 어디서 오시는지 모르는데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안다. 그때 예슈아께서 성전에서 소리쳐 가르치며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서 왔는지 안다. 그러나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를 보내신 분께서 따로 계신다. 너희는 그분을 모른다.
나는 그분을 아니 이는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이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때 그들이 그를 잡으려고 하였으나 아무도 그에게 손을 대는 자가 없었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군중 중 많은 사람이 예슈아를 믿어 말하였다. 그 마시아께서 오신다 해도 이분이 행한 것보다 더 많은 표징을 행할까? 아멘.